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기쁜 아버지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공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31절입니다. 다 함께 낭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누가복음 6장 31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 매일 아침에 기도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진심으로 담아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다가올 2023년에는 세계인 모두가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지혜로운 마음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어느덧 12월 말입니다. 다가올 2023년에는 속히 여러 지구촌 갈등이 끝나게 해주시고 우리가 세계 시민으로서 환경이나 지구의 여러 문제 해결에 앞장서고 동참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은 한신 어린이들의 즐거운 겨울방학식입니다. 겨울방학 동안 한신 어린이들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게 해주시고 몸과 마음이 성장하는 계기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번 학기도 하나님 안에서 편안한 학기가 됐음에 감사드립니다. 남은 1, 2월의 학업 일정도 한신 어린이들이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